오늘 하루의 위스키는 발렌타인 17년 80년대 바틀입니다. 발렌타인이나 조니워커와 같은 생산량이 많은 대중적인 blended 위스키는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았지만 몇몇 올드 보틀은 위테크라고 불릴 만큼 높은 가격에 거래되기도 하는데, 이는 시간이 지나며 지금은 볼 수 없다는 희소성도 작용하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위스키가 가진 풍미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80년대 17년 숙성 모델만 해도 대략 60년대부터 숙성을 시작했다는 건데, 당시에는 거의 모든 공정을 수작업으로 진행했고 원액과 오크통의 퀄리티 자체가 지금과는 다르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럼 발렌타인 80년대 바틀은 정말 다를까? 먼저 향에서는 가벼운 과일과 바닐라의 달달함을 시작으로 먼지, 오크, 곡물 느낌이 알코올 치는 거 없이 부드럽게 따라왔습니다. 맛에서도 바닐라의 달달함이 꽤 진하게 느껴지며 가벼운 과일, 오크, 향신료, 가죽 뉘앙스까지 다양한 풍미가 잘 어우러져 맛있게 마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현행보단 좀 더 복합적인 뉘앙스를 갖고 있다고 느꼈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